어, 팔십오.
오늘 머리 많이 부딪힌다 너. 아, 점프맵이고요.
어, 어, 여기 마뚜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마뚜리 방 안에, 어, 괜찮은데, 마뚜리 방 안에 터렛이 있어.
터렛?
예.
아, 지독하다 진짜.
아니, 어, 터렛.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다.
봤어? 어, 그 안에.
지금 뛰어, 오른쪽으로.
응. 우선 정문은 갔다 와야 돼.
여기 한번 가볼까나?
어, 어, 거기 먼저 가보자.
와!
왜?
에, 나 구육육.
나 그렇게 짧은지 몰라.
구육육이었어.
어, 언니 따라가고 있어, 걔.
우와!
나가, 나가.
나 바로 앞에서 봤어, 진짜 놀랐어.
후문 갈까?
지혜야!
어. 아니, 아니.
방금 때렸어.
고장난 이유가 있었나?
아, 개놈 자식 저거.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피 갈았어요?
어, 피, 아니, 피는 안 갈았어.
아, 오케이.
가자. 아!
왜?
치명적인 부상. 아, 저, 저놈 자식 때문에 열받네.
<laughs> 걸어 올라오고 있는 거죠, 언니?
어, 네.
어. 가면, 가면 소리 나 있어. 어.
Let's go. 저기 벤트 열렸네. 다 왔네, 지금. 어, 깜짝 제스터.
아, 깜짝아, 씨.
아. 어, 야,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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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여자 일로 왔어. 나 나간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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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냥 가자.
어.
아이씨. 안 돼! 안 돼! 뭐야?
어, 세 마리 저거 봐. 어, 여기 사물함 방.
없는 거 같은데? Good, good. 아, 어딨어? 언니, 어, 걸로 나와. 그 뒤로 와. 오케이. 응, 우선 나가자. 그래서, 언니, 왼쪽 우리 나가는 문이지? 나갔어?
얘 뭐 좀 가볼까?
닫아버려? 오케이. 우선 나와. 나갈게요. 이게 맞아? 우리 근데 딴 데도 가봤나? 아, 막혔어요? 아, 나갈게. 어, 걸로 올라간다, 언니. 아, 언니 도와줘. <laughs> 어. 나, 나가, 저 두고 왔어, 다. 이 층 갈게요. 아, 아, 잠깐만. 나, 나 위험해. 네. 네. 또 뭐였어? 나와, 나와, 나와. 아, 나와.
여기 좀 깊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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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갈게요.
나 눈에 보여. 어. 아, 아, 네. 걔 가능? 아, 네. 아, 언니, 살아.
뒤에서 소리 좀 낼까? 또 열었다. 가면 왔어, 언니. 가면 왔어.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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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 또 왔어. 애 또 왔어. 바로 들어가야겠다. 이런 게 엄청 많네, 여기. 다 조선.
뭐 없어서 얘가 괜찮네. 실망스러워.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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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씨. 이거 어떡하지? 어, 미치기가, <laughs> 미치기가 너도 데려갔어. 이거 어떻게 됐지?
네.
아이!
안녕.
아시아 꺾어. 아니면 얘, 얘 피해서 저기 한번 직진 달려갔다 와볼까?
아니, 아니.
피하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거기 뭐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근데.
상자, 맞돌이 방인가?
피해. 아, 가능, 가능, 가능. 아예 우리 쪽, 우리 쪽이 아니거든?
아니? 아.
우와! 아! <laughs> 씨. 아, 어.
거기 스쿠버 있는 거야? 어떻게 리엠을 할까? 나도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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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 좀, 다. 템 줘, 템.
아이고, 맛, 맛이 근데 하나도 없는데 리겜을 할까?
템, 내 템, 내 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러게, 갈까?
다 들 수 있겠어?
고매.
그냥 이대로 갈까?
어, 가, 가. 세 개 주었네.
선물 상자랑 또 뭐 있어?
와, 빛이랑. 근데 선물, 서로, 오케이.
코어도 있어.
우리 그럼 이거 소다도 있거든?
와, 전화기도 있고. 어, 진짜 많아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를 한번 두고 다시 와보자.
아, 그럴까?
응.
오케이.
물론, 오, 깜짝이야.
어?
아빠가 나,
아, 그쵸. <laughs>
어, 내가 저
깜짝 놀랐어.
이제 진짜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시간이 되긴 했거든.
그치, 우리 이거 왔지? 아, 약 먹기도 시작해서.
이거?
이거를 못 들지. 아, 버리자.
와! 와!
아!
와!
우선 뒤로 뺄까? 여기 근데, 아, 여기 문 있어, 언니.
어, 어, 문 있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보지 말고 있어 볼까? 나 여기 위에 있을까? 아, 제 목소리지? 나 안 볼게.
맞다. 피할 수 있나, 이거? 쟤 올라와봐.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야, 쟤 깜짝 놀랬대.
<laughs> 아, 진짜?
어. 뭐 이렇게까지 보고 있어, 새끼야, 올라와.
우리가 놀랐어. 보지 말까? 살짝만 올라오게?
어, 보지 말아봐. 어, 보지 말아봐.
어, 지금 내려가.
어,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기괴하다. 뛰어!
티, 티, 티. 왼쪽.
왼쪽. 여기, 여기. 여기 그거 있었잖아, 우리 그. 여기 쭉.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까 거기구나. 여기서 내려가. 우선 나가.
나가?
어, 우선 나가자. 아, 제트팩을 들고 다시 버렸는데.
우선 위로 올라갈게.
우선 한편 가서 넣고 오자.
아, 탔어? 아이씨, 못 탔어, 못 탔어, 못 탔어. 언니 출발을 할래요?
어, 출발해, 타! 출발할게.
아, 타 있어, 타 있어. 아.
아, 역시 도서관이 마음이 편하다.
어.
와, 이렇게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
입니다. 우선 그러면은 엄청.
여기가 진짜 넓구나. 이쪽 안,
뭐야?
어, 벤트 타고도 벤트?
아, 또 봤어?
총 들고 있어요. 야, 레키나. 오, 뭐야.
뭐 나왔어?
야, 이거 구름륙 같은데?
아, 구르는 소린데?
아, 구름륙이다, 구름륙이다. 야, 구름륙 나와.
아이, 오케이. 항상 계단에 있다 했는데 진짜 또 계단에. 괜찮아?
우와, 미친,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나 어떡해.
아니, 정면에 있어서 달려오는데 스캔 뜨자마자 앞에 있어서 놀래라.
와, 어. 아니, 근데 방금 진짜 무섭다, 진짜. 어, 여기 벤트가 열려있네?
아, 그, 아, 방 안에.
올라가 볼게요.
아, 미친.
봤어?
나 유령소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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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꽤 죽긴 했는데. 아니면은 본다, 본다.
아, 저 미, 야, 브레켄, 브레켄, 브레켄. 내가 이 새끼 방금 봤는데. 아, 뭐, 브레켄 있었거든? 어디 갔지?
저 안에 뭐 있을 것 같아서 나왔어. 저 안에 <laughs> 완전 점프맵이래, 여기.
아!
나왔어?
소, 소녀.
아, 돌아갑시다.
어.
나 우선 나와요, 언니.
오케이, 오케이.
아, 배부르다고요? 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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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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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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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깜짝이야.
다 놓은 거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오, 가면, 가면, 가면! 안 돼!
아,
안 돼! 뭔데? 이 세 마리 뭔데?
어, 그니까.
아, 뭐야? 아, 뭐야? 진짜 언제 올라왔어?
아, 여기 맞돌이 아니고 사물함, 아니, 여기구나.
음, 기계실.
약통이 있어.
음, 살짝. 오, 역시! 코일헤드, 코일헤드.
예. 아! 아하, 개가 그거야. 아!
아, 야! 아니, 보고 있었는데 왜 움직이는 거야? 이 새끼야. 아, 점프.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어! 우와. 아씨, 문이 없는데? 저기요, 진짜 저 반갑지 않아요. 저는 싫거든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템. 아, 오케이.
어, 이거 실화냐? 아, 미친! <laughs> 장난하나, 진짜. 아, 장난하나, 진짜.
종료, 종료.
아. 오케이.
네.
왜? 뭐가 내야? 아!
언니 죽었어?
음.
갔네, 이 언니. 아, 위험한데, 나 혼자. 나 무서운데.
하. 아, 개맛돌이네.
와, 여기 뭐 많은데. 우리가 이걸 함께 보지 못하다는 게 얼마나 슬픈지.
아, 나 완전 풀렸는데.
오호호. 심장 쿵쾅쿵쾅. 안 볼게요. 안 볼게요. 오호호. 네. 잠깐만. 리겜? 투표고.
아, 들렸어. 맞았어, 지혜야. 지혜야, 조심해. 저 앞에 코일헤드. 아이, 쌍, 봤다.
하하. 아니, 잠깐만 보고 있어. 원래 나 이 층 여기.
안 터지네.
어.
자, 자. 아씨, 안 터져.
오케이, 그, 이 정도로 만족해?
응?
나 보고 있어, 내가.
아, 그래? 너 열쇠 있어?
어. 아니, 잠깐만. 없어요. 오!
오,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열쇠 없지?
네, 여기 끝.
잠김.
어.
나 보고 있는데 자꾸 올라. 아니요, 아니요, 갈 수 있어요.
이게 그,
팩 뭐가 하나 걸림돌 있으면 무조건 무조건
아! 지야, 나야.
언니예요?
어, 소녀.
아, 저런. 어떡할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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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잠깐만. 옆에 그, 그 사람 앞으로 나와.
램프 좋아.
잠깐만.
하나 더?
아, 스코프 있다. 나왔어?
어.
튀어. 아, 저 새끼 지나가야 되거든?
아, 봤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방법 없어.
우선 들고 가.
나 스코프 겁나 달려오거든, 지금.
온다. 날아갈게요. 날 거야. 날 거야.
왜 그래, 나한테. 이렇게 커져. 아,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 저리 좀 가봐.
아, 진짜로?
봐봐. 뭐야. 어, 그러네.
아이고. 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 수영 거의 다 됐어. 날아가, 날아가.
나 잠깐만 보고 있어. 나 내려갈게.
출발, 출발, 출발. 나봤는데? 아! 뭐야, 너 왜 죽었어? 너 왜 죽었냐고! 너 왜 죽었냐고! 아이씨, 깜짝이야. <laughs> 어떡해.
어, 뭐?
응, 뭐. 나가자.
나 주운 게 또 별로 없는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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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뭔데?
이거 뭔데?
브레켄, 위에 브레켄, 위에 브레켄, 위에.
쟤 왔어? 쟤 어딨어? 죽었나? 야, 죽었어? 뭐야, 깜짝이야! 야! 새끼 봐, 새끼 봐. 잠깐만, 튀어. 쟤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어?
야!
에더워스군.
오케이.
꺾어지면 있는 거 아니야? 정문 꺾어지면.
지뢰가 어디 있는 거야? 터뜨리고 싶은데.
아! 에?
<laughs> 우선 그냥 버렸어, 버렸어.
그냥 터뜨리고 싶었던 거야?
그러면은 우선 두 손 우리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밑에.
그치?
터뜨려볼까?
아, 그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봐?
어. 야! 아! 이 녀석아! 야, 너가 죽어버리면 어떡해! 아, 못 싸고. 아! 일주일 기다려. 갔다 올게.
아, 이거 참 당황스럽습니다.
너무나도 당황스럽다. 살아겠다는 얘기.
중에는 제가 못 들었어서.
버려. 너는 소환해주마. 아! 깜짝이야, 새끼구나. 같은 놈이 되겠네, 씨. 나! 아. 너랑 안 놀아, 이 새끼. 와. 아이씨. 내 화학용기 이 새끼 훔쳐갔네. 이 개꿈에 이 새끼 내 화학용기 훔쳐갔어. 아, 저기 있구나. 늦었다. 아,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이 녀석. 이 녀석아. 우선 출발할게.